요즘 우리나라에서 잘 만듭니다.
아, 아니 이것도 처음 보는 마스크인데?
예. 아, 대부분 현장에서는 3M 제품을 많이 씁니다. 근데 요 국산 요 제품은 가격도 반값입니다. 3M보다.
아, 이거 얼마인데요? 소비자가.
소비자가가 여기 개당 한 800원 정도 칩니다. 근데 3M 같은 경우는 개당 한 1,600원 이래 됩니다.
마스크를 좀 껴봤는데 이런 마스크를 끼면은 여기가 뜨거든요. 여기가 철로 되어 있어요.
그렇죠?
철을 구부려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휴지를 막아야 되거든요.
아, 맞아요. 예.
휴지를 막아서 구부려야 되거든.
그러면 요 끝에만 이렇게 막 새까매지잖아요, 사람들이.
예, 맞아요. 근데 이거는 획기적입니다.
이거 국산입니다. 우리나라 기술력이 이만 좋습니다.
원래 이렇게 끼는데, 예, 예.
요래 내놨는데, 요거는 사람들 쓰기 좋게, 요렇게 해가지고, 뒤에서 요거 또 쪼아주고 돼요. 요런 식이거든요. 요거를 좀 더 튼튼하게 하실 분들은 요 뒤에 쪼아주는 거 요가 좀 더 쪼아주면 됩니다.
써보니까 진짜 안에 원단 처리가 한번 되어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훨씬 큽니다. 제가 마스크는 현장에서 먼지 많이 나는 필름 퍼티 작업하고 막 샌딩할 때나 있으면 마스크 꼭 끼는데 이건 착용감도 되게 좋고 여기를 많이 안 구부려도 호흡도 되게 편합니다.
이게 착용도 좋잖아. 숨 쉬는 것도 편합니다. 예. 편합니다, 이게. 이거 1급 마스크입니다.
마스크 처음 껴보시는 분들 여기 꼭 구부려야 됩니다. 여기 내 코에 맞게. 야, 이거는 철이 없네요.
예.
철이 없고 요게 이제 조절되면서 실리콘 같은 재질로 가이드라인이 다 되어 있네.
예.
이게 되게 좋습니다.
가격도 저렴하고.